정말 자신있게 키네프의 기둥을 뽑아왔습니다. 최모나 하면 생각나는 그 앰플. 이거 쓰면 눈에 안 보이는 보습막이 싹 생기거든요. 무난하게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주는 크림. 피지 조절 능력까지 얘가 갖고 있어가지고 아주 자신있게 쟁이시라고 말합니다. 레모나들 안녕하세요. 최모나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정말 서운하지만 제 안부보다도 많이 들었던 질문이 언니 키네프 마켓 언제 해요? 였거든요. 바로 오늘이 그 답입니다. 드디어 키네프 4차 마켓을 오픈했습니다. 제가 처음 마켓을 했던 한 2년 전만 해도 솔직히 이 정도로 인기 브랜드는 아니었잖아요. 근데 4차까지 왔다는 거는 최모나 빠를 빼고 정말 많은 분들이 재구매를 해줄 만큼 제품력이 좋았다, 이거 아닐까요? 실제로 제가 너무 사용하는 제품이니까. 키네프의 이 라인은 정말 저만 마켓을 하기로 키네프와 약속을 했고, 그만큼 최저가, 뭐 최고 할인율, 혜택 이런 거는 당연히 약속을 제가 항상 하는데, 이번에 키네프에서 진짜 우리 키네프 거 안 써본 레모나들 우리 걸로 기초 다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작정을 하고 마켓을 준비를 해주셨어요. 지금까지의 마켓 혜택도 사실 너무 좋았는데 제가 이번에 키네프에 진짜 찐 마음을 느꼈어요. 정말 우리 거 꼭 써봤으면 좋겠다. 아마 다음 마켓 때 이렇게 갖고 올 수 있다고 제가 약속을 못 드릴 정도로 아주 제대로 1년 기다리신 만큼 <laughs> 오시겠습니다. 마켓 일정은 3월 21일부터 23일까지예요. 원래 마켓보다도 조금 더 짧죠. 수량을 정말 넉넉하게 준비를 했지만 키네프가 사실 좀 조기 품절이 안 된 적이 없어가지고 아, 나 기다렸다 하시는 분들은 완전 넉넉하게 쟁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사은품 혜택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담당자님한테 이거 정말 이렇게 주시는 거죠? 진짜 가능한 거죠? 몇 번이고 물어보고 물어볼 정도라서 아주 자신 있게 쟁이시라고 말합니다. 작년 마켓 때 10,000세트가 넘게 나간 거는 제가 비밀로 하지는 않을게요. 그만큼 너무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 마켓이라는 거를 한번 좀 어필을 해볼까 봐요. 구매 링크는요, 여러분 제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그리고 제 인스타 여기 아주 쫙 뿌려두겠습니다. 이번에 여러분 이 패드까지 와가지고 구성이 되게 많고 정말 자신 있게 키네프의 기둥을 뽑아왔습니다. 첫 번째 사은품은 여러분 어떤 세트를 사셔도 이 약산성 폼클렌징을 다 드립니다. 그리고 기초 세트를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시카카밍 이 마스크 한 박스, 그리고 크림온 마스크 이렇게 한 박스 이렇게 다 드려요. 이 마스크팩들만 74,000원이에요. 이게 지금 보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잖아요. 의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게 원가가 얼마길래 뭐 저렇게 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 생각을 일단 접어두세요. 제가 처음에도 말했잖아요. 이번 키네프 4차 마켓에서 키네프가 원하는 거는 수익이 아니라 안 써본 레모나들이 써보고 마켓이 좀 아닐 때도 좀 써봐달라. 이게 목적이에요. 그리고 제가 키네프 마켓에서 1년에 딱 한 번밖에 안 하니까 키네프도 이때 홍보해야 한다고 작정을 하고 주신 거니까 의심은 접어두시고 그냥 받아가세요. 첫 첫 번째 구성은 그냥 모나픽 제가 만든 구성인데 하이드라 시카 앰플이랑 히아솔브 크림인데 이게 정가가 87,000원인데 55%를 할인해서 39,000원에 아까 본 사은품들이랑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특히나 여러분 이 시카 앰플은 제가 너무 오래 쓰고 추천도 자주 한 제품이어가지고 안 써보신 분들은 믿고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구성은 토너 앰플 크림인데 1번 구성에 요게 추가된 거예요. 정가 11만 9,000원에서 55%를 할인해가지고 53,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. 요 토너 매니아분들이 요 구성을 너무 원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도 함께 갑니다. 아예 스킨케어를 키네프 거 라인으로 다 써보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할게요. 세 번째는 앰플 1+1 구성인데 이게 정가가 98,000원인데 51%를 할인해가지고 48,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크림 1+1 구성인데 이게 정가가 76,000원인데 51%를 할인해서 37,000원. 여기까지가 스킨케어 구성이고 이거를 구매하시면 마스크팩 두 박스에다가 폼클렌징까지 간다. 그리고 이번에 패드 마켓 해달라고 문의가 너무 많아가지고 패드까지 구성해 넣습니다. 첫 번째 패드 구성은 이 토너 패드 2개 구성인데 이게 정가 44,000원에서 할인가 28,600원에 받아보실 수 있고요. 그 다음 수분 패드 2개 구성은 정가 58,000원에서 할인가 37,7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 패드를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사은품을 요게 2매씩 10장 들어있거든요. 요거를 각각 이렇게 하나씩 보내드립니다. 여러분 이 패드가 얼마나 좋냐면요. 제가 여기 막간으로 얼마나 샀는지 띄우고 넘어가겠습니다. 이제 여러분 제품을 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. 첫 번째로는 정말 최모나 하면 생각나는 그 앰플, 바로 하이드라 시카 앰플입니다. 제가 이것 때문에 키네프 마켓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정말 피부의 그 기본 수분 진정에 아주 충실한 제품이기 때문에 다른 앰플들을 많이 바꿔도 요거는 그냥 제가 쭉 가지고 가는 것 같아요. 병풀 추출물이 74.7%가 들어있어가지고 진정 기능이 좋고 무겁지 않고 가볍게 흡수가 되면서 수분감도 오래 유지되는 게 바로 이 앰플이에요. 이게 민감 피부 테스트도 완료한 제품이어가지고 데일리하게 진정 케어하기에도 좋고 장벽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고 임상이 있거든요. 이거 쓰면 눈에 안 보이는 보습막이 싹 생기거든요. 그래가지고 보습력이 너무 좋아요. 그리고 화장품 쓸 때 용기를 꼭 보게 되는데 그 airless 용기라고 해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공기와 접촉하지 않고 마지막 끝 한 방울까지 올려주는 용기를 가지고 있거든요, 이게. 이제는 정말 제가 입이 마르고 닳도록 소개를 해가지고 안 써보셨으면 믿고 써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쟁이실 분들은 알아서 쟁이실 거니까. 호불호가 거의 없이 되게 잘 맞는 제품이고 뭐 비타민, 레티놀, 어떤 영양 앰플이라도 궁합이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. 두 번째는 히아솔브 크림. 이 크림의 가장 큰 장점은 유수분 밸런스를 정말 제대로 잘 맞춰주는 크림이다. 나노 히알루론산이라고 그게 모공보다 작아가지고 피부에 아주 깊게 흡수가 잘 된대요. 그리고 수분자석이라고 하는 엑토인까지 들어있어가지고 보습감이 아주 오래가요. 제형 보면은 끈적임이 없고 바르면 수분이 터지면서 촉촉하게 흡수가 되는데 자극도 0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이어가지고 민감 피부도 좀 안심하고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말 무난하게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주는 크림. 그 다음은 히아솔브 토너. 이거는 쫀쫀한 제형의 토너여가지고 닥토보다는 찹토하기에 되게 좋고 수레수화 꽃수가 무려 10만 ppm이 들어있는데 이게 피부 컨디션을 엄청나게 끌어올려준대요. 나노 히알루론산에 식물 유래 성분들까지 들어있어가지고 처음에 그 스킨케어 단계에서 피부밭을 아주 잘 가꿔줄 수 있는 토너예요. 사실 오늘 보여드리는 토너 패드랑 비슷한 역할을 하는 제품인데 이 제품의 매니아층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에도 가지고 왔습니다. 그 다음 패드들을 소개할 건데 제가 패드를 제 이름을 걸고 같이 개발을 했잖아요. 거의 한 8개월 동안 했거든요. 두 패드 다 제 이름을 걸고 만든 만큼 EWG 그린 등급이고 20가지 유해 성분 무첨가고 무색소, 무향료, 그리고 무자극 제품입니다. 무자극, 저자극 아닌. 일단 이 토너 패드는 제가 그 스킨케어 첫 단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저는 먼지 알러지가 있어서 닥토를 안 하면 뭐가 나는 사람이기 때문에. 근데 닥토를 하면서 또 시트 때문에 자극이 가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시트를 정말 여러 개를 테스트하고 고른 것 같아요. 100% 순면 패드에 저자극 원단이어가지고 세안 후에 살살 닦아주면은 자극 없이 닥토가 가능하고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려서 사용하셔도 좋아요. 여기에 여러분 딜 추출물이 80%가 들어있어요. 이 성분이 예민하고 민감한 피부 진정에 완전 좋고 그 피지 조절 능력까지 얘가 갖고 있어가지고 화학 성분으로 하는 필링이 아니라 요 딜 성분으로 하는 결정리여가지고 아주 피부 첫 단계에 쓰기 완전 좋은 패드입니다. 그리고 요 하이드라시카 수분 패드는 말 그대로 정말 요 앰플을 아주 다 때려 박았다. 요거를 고농축으로 넣은 팩형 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빠르게 수분 진정 팩할 수 있는 패드인데 이 시트가 여러분 마이크로셀 원단이라고 완전 극세 섬유 원사를 특수 제조한 거예요. 그래서 수분감이 되게 오래 머물러가지고 쉽게 안 마르고 밀착력이 진짜 너무 좋아요. 제가 그런 댓글을 봤어요. 언니 키네프 패드 좋긴 좋은데 왜 이렇게 에센스가 없어요? 여러분, 없는 게 아니라 패드에 머금은 거예요. 이게 찐 아닙니까? 아마 생각해보시면은 입술에 올렸을 때 밀착력이 좋은 패드들은 많이 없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그만큼 밀착력이 좋아요. 시카케어 콤플렉스, 티트리 콤플렉스, 보습케어 뭐 콤플렉스라는 콤플렉스는 다 들어있어가지고 진정, 유수분 밸런스, 보습이 한 번에 가능해요. 이 패드들에 대해서 더 이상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어요? 제가 이렇게까지 구매를 했는데. 여러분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. 이렇게 마켓 제품 소개는 끝입니다. 그리고 너무 감사한 마음에 제가 준비한 또 마켓 이벤트가 있어요. 제가 인스타에 요 사진을 올려둘게요. 요 사진에 제품을 구매하시고 구매 완료라는 댓글만 달아주시면 참여는 끝입니다. 이번에는 여러분 21분한테 선물을 드릴 예정인데 키네프가 파우더 워시가 또 되게 유명해요. 그래서 그거를 10분을 뽑아서 드리고 지금부터는 제가 제 돈으로 사서 드리는 이벤트인데 10분을 또 뽑아가지고 올리브영 3만원 상품권을 드리고 대망의 한 분께는 요 미우미우 지갑을 드리겠습니다. 정말 레모나드 이거 은은한 블루 컬러로 굉장히 예쁘거든요. 이거 드릴게요. 항상 여러분 제 마켓 믿고 구매해주시고 기다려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. 금방 품절 안 되게끔 정말 넉넉하게 준비해놨으니까 기다렸던 레모나들 꼭 get하시길 바랄게요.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. 안녕!